지금 이곳이 합정동 신속통합기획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구역입니다. 전체 구역 면적 정도를 봤을 땐 굉장히 적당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40만 7천여 제곱미터 정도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12,000평 정도의 규모이고요. 소유주는 한 800여 명 정도 됩니다. 너무 많지 않은 적당한 규모이기 때문에 세대수도 어느 정도는 대단지가 나올 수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곳은 한강변에 위치해 있는 신속통합기획, 굉장히 귀한 정비 사업이 한강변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겠죠. 전체적으로 우리가 합정동 일대의 정비 사업을 살펴볼까요? 이미 합정동은 2호선과 6호선을 해서 더블 역세권을 이루고 있는 굉장히 요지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여의도까지도 10분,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핫하다는 용산까지도 20분 정도 위치해 있는데요. 이 주변으로 1구역에서 7구역까지 재정비 촉진지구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졌었죠. 이미 완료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인근에 바로 푸르지오, 대우의 푸르지오나 아니면 메세나폴리스 내지는 자이 등이 이미 개발이 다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아직 존치 지역으로 남아있는 구역도 있지만 현재 7구역이 사업시행 인가를 모두 또 마치고 곧 이제 이주를 하게 될 텐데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있었습니다. 2021년 10월 정도에는 이곳이 또 어떤 층수 제한에 있어서 제한이 많이 완화되면서 120m까지 올라가는 그런 또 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지금 7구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층수 제한이 완화가 되면서 38층까지 올라가면서 그리고 공공기여 어떤 세대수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층이 38층까지 올라가게 된다는 이런 1.2배의 인센티브를 더 받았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신통하고 있는 곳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고요. 그렇다면 또 많은 세대가 한강변을 볼 수 있고 사업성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합정동 일대에 먼저 이루어지고 있는 재정비 촉진 지구에 대한 개발의 완성도와 그리고 변화된 모습, 진화되는 모습은 굉장히 또 갈수록 세대수와 용적률을 높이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의 인센티브제와 함께 고도 제한, 층수 제한이 풀린 것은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 저희가 지금 합정동의 신속통합기획에 대한 구역들 일부 이렇게 좀 거닐어 봤는데요. 상당히 노후도에 있어서는 높은 지금 노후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65% 이상의 우리가 알고 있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노후도를 모두 다 갖췄다는 거. 모아타운하고는 좀 차별화가 되지요. 50%의 노후도가 아니라 도정법의 정통 노후도를 모두 요건을 갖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또 좋은 사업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요건이 되는 한강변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통 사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지역이다. 대부분 한강변이 50% 정도의 노후도를 갖추는 모아타운밖에 되지 않는 것이 아쉬웠다고 한다면 이곳은 이미 도정법에 의한 노후도를 모두 갖추면서도 굉장히 패스트트랙으로 가는 정비사업이 신속통합기획을 한다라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죠. 한강변에 신속통합기획하는 곳, 네, 바로 이곳입니다.